어머, 단지 왔다. 어쩌고? 어? 단지 집에 오라 할까?
바빠, 바빠다 흙이 묻어서 뭐 바빠다 탁 털어버리고 같이 없나?
어, 확 틀어보고 오라고? 아이고, 그건 내가 어떻게 트노? 어, 단지 왔나? 할머니 인사 온나? 어, 들어온나, 들어온나? 어, 그래, 그래. 들어온나? 할머니가 또
아무야, 왔나? 문 닫아라, 춥다.
추워요. 예, 예. 예, 문 닫아줄게.
어떻게 이끌어본다. 내 지금 필요 없는데.
<laughs> 음. 그래. 아이고, 무슨 미꾼용부터 들어갔냐? <laughs> 잡채 좀 주보이소, 그러면. 잡채 또 물어 들어왔네, 잡채. 단지 열어봐라. 어, 어. 그래, 어, 그래. 니 잡채 좀 줄까? 잡채 한번 주보이소. 그래. 어이구. <laughs> 잡채 물라나? 아, 오뎅 물어, 오뎅. 잡채 먹지 말고. 그 오뎅 있네, 오뎅. 요 오뎅 있네.
뭐 있냐, 나는 뭐하고.
예, 오뎅 안에 있네. 그래, 오뎅 있네. 이놈아. 그 할머니 잡채를 먹으면 되나? 그건 할머니 챙겨주시네.
뭐.
나 못 살겠다.
같이 먹으려 하면 이거는 못 먹어.
또 두드리 맞겠다, 우리. <laughs> 단지 또 두드리 맞겠다. 내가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 야,
아, 잡채 먹으려고 먹다.
잡채 물락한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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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 잡채 물락한다, 진짜로. 잡채도 먹고, 뭐 할머니 먹는 거 다 뺏어 물락하네. <laughs> 진짜 웃긴다. 어, 잡채 먹네.
오뎅은 안 먹고 잡채를 먹으려고 하네.
잡채. 네, 또 단지 좋아하는 사람들 또 내 욕 들게 생겼다 또. <laughs> 사람 먹는 거 보면은 단명된대. 아이고, 안 되겠다. 내가 단지 데리고 가야 되겠다. 단지 데리고 가야 되겠다. 아, 진짜 안 된다. 그거 먹으면은. 못 잡고 이거. 어머니 그거 저 두드리 패가지고 내 보내있어. 빨리. 나 모르겠다. 단지 집에 가자. 단지야 집에 가서 밥 먹자. 아, 나 진짜 고맙긴 고마운데 인사하는 거는 좋은데. 아이고, 다 먹고 가야 되나? 정신이 없네 이거. 아이고 참나. 그러니까 다 먹어봐라. 다 뭐, 니 좋아하는 사람들이 걱정하든지 말든지. <laughs> 아, 진짜.
라면도 잘 먹고 잡채도 잘 먹고 꽁치도 잘 먹고. <laughs> 네. 지 말대로 개냥이다. 개. 개라 개. 멍멍이 멍멍이. 이는 고양이가 아니고 멍멍이다 멍멍이.
이제 먹는다, 자.
예?
오뎅 이제 먹어.
잘 먹어요. 오뎅도 먹고. 내가 알바 갔다가 늦게 오니까 지가 배가 고팠는갑다 보니까. 그러니까 막 허겁지겁 오만 거 다 먹네. 까딱 잘못하면은 어머니 거 요거 요거 다 뺏기겠다. 단, 단지인데 다 뺏기겠다. <laughs> 아, 참 귀여운 놈이다 진짜. 어이구, 할매가 그래 또 챙겨주네. 우리 할매. 아이고. <laughs> 어머, 단지 때 한마디 덕맛 그 저 뭐라 그러노? 덕, 덕, 덕담 한마디 해줬어.
하나 다 먹어라.
<laughs> 아이고, 잘 먹는다. 하여튼 단지는 뭐 식성은 좋다. 막 가릴 거 없이 먹는다. 아이고, 놈 참 대단한 놈이다.
아무야, 이제 다 먹었다. 꼬치 좀 만져보자. 이.
<laughs>
꼬치 좀 만져보자. 이. 꼬치 좀 한번 이제 만져보자. 이.
싫어 싫어하네. <laughs> 단지야,
꼬치 좀 한번 만져보자.
그 저 와, 그, 그 중요한 걸 그렇게 하면 되나? 아이고 참네. 할머니 까딱 잘못하면 잡혀간대. <laughs> 그 성, 집에 가자, 빨리 빨리 가자. 그 할머니 잘못하면은 막 그 성폭력 당하겠다. <laughs> 총알처럼 나오네. <laughs> 하여튼 멋쟁이다. 단지 웃겨 죽겠다. 내. 물 물어 그래. 물 먹고 집에 가자. 니 밥 물어, 니 밥. 이놈아. 나 웃겨 죽는 줄 알았네. 아, 진짜. 우리 할매도 웃긴다. 무슨 말인지 아나? 웃기는 말이. 니 거시기 한번 만져보자. <laughs> 그래, 내가 완전 끔뻑 죽는 줄 알았다. 아휴. 아이고, 또 눈이 또 감겼네. 하, 뭔 죽었어 진짜.
짭조름한 거 먹고 나니까는 또 목이 타재. 가자, 집에. 집에 가자. 네 밥 줄게. 가자. 아이고, 저건 또 앞질러 가네 또. 저, 저, 그 질러가는 길도 안 해. 우와, 또 빠르다. 야, 할배. 새끼. 우, 진짜. 어, 또, 우와, 아이고야, 빠르다. 그 사람들 먹는 거 먹지 말라니까는 니 걱정. 그냥 니 밥 먹어라, 니 밥. 아이고, 어째 그래 깨끗하게 그래 먹냐? 응? 밥 챙겨줄게. 가만히 있어봐. <laughs> 네, 진짜 진짜 그래. 가만히 있어봐. 아이고, 대 숨 차라. 할배 숨이 차다. 숨이 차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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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 있어봐봐. 밥 줄게. 아니, 그래 그래 챙겨줄게. 가만히 있어봐. 네 눈을 소독시켜야 되는데. 그래 그래 그래. 아이고, 아, 숨차다. 니 잡으러 올라 했더만. 아이고, 숨차. 아휴, 됐다. 밤 잘 물어. 또 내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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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침에 한번 보자. 그래 그래.